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주 창세기 삼십구 장 고난인가 형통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요셉이 보디발 장군 집에 팔려서 어, 형통한 삶을 살고 어, 그럼에도 보디발 아내의 유혹이 있었는데 어, 그 유혹을 벗어나고, 근데 다시 감옥에 <laughs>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그렇게 어, 가게 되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제 요셉의 이야기의 결론을 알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요셉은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아, 모든 백성들, 이방 백성들까지 구원하고 그 가뭄 속에서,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야곱과 또 이제 그 자기의 이제 친족들을 다시금 만나는 이제 그런 해피엔딩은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오늘 이제 시작하는 질문입니다. 아, 왜 요셉은 어, 형통하는데 그러나 실제로는 고난의 연속이었나, 이제 이거거든요. 믿는 자들에게 형통이냐 고난이냐, 이제 이 질문을 함께 아, 삼십구 장을 가지고 잠깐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게 서론 일 절 말고 일 절에서 이제 요셉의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이제 이게 이야기의 이제 도입 부분이고, 이 절 여호와께서 요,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는 자가 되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구 장의 맨 마지막 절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형통으로 시작해서 형통으로 끝나는 거, 수미상관. 아, 형통의 얘기로 큰 테두리는 삼십구 장에 둘러져 있는데 중간에 내용들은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는 고난이란 말이죠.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라고 우리가 질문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우리가 요셉의 전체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는 아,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 중에 일부였구나, 이제 이걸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어, 한 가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주어진 일들, 내가 보기에 눈앞에 고난이고 힘든 일이지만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섭리의 전개, 섭리가 펼쳐지는 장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하나는 아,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주어진 눈앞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어, 요셉은 고난 속에서 형통의 삶을 살아갔다. 우리 또한 이 요셉의 어, 삼십구 장의 모습을 통해서 그의 인생의 신앙적인 여정의 모습을 통해서 고난에서 형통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어, 배워야겠다, 이거거든요. 그렇다면 고난에서 형통으로의 비결이 뭐냐라고 했을 때 간단하죠. <laughs> 고난에서 형통의 비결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어, 그의 어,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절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고난의 삶 속에서 형통의 삶으로 나아가는 비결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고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어, 하나님을 모르는 주변 사람들, 내 주변의 어, 세상 사람들도 알게 되고, 어우, 저 사람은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야. 저 사람 뭐 해도 잘 돼. 그런 어, 인정을 받는 삶을 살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요셉의 이야기고 성경 말씀이고 대단한 임, 신앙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아, 그는 그렇게 살아갔지만, 아, 우리의 삶은 그렇게 우리가 뭐 하나님의 함께 하심 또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을 어찌 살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밖에 없고, 성경의 인물과 나의 모습과 이제 이렇게 거리가 너무나 격차가 있는 이걸 우리가 보면서 오히려 성경 말씀 보면서 우리가 또 실망할 수도 있는 어, 그런 어, 모습일 텐데, 중요한 건 어떻게 해서 요셉이 고난 속에서 형통한 삶을 살게 됐는가, 이거를 이제 살펴보는 거예요. 사 절에 보니까 이게 주인이 요셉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맡기잖아요. 요셉에게. 이거 왜 그러겠어요? 어? 아니, 내 재산, 뭐 통장, 도장까지 다 맡겼다는 소리잖아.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요셉이 어떻게 지냈나를 알게 되죠. 요셉의 태도와 요셉의 삶의 모습을 배우게 되죠. 뭐예요? 그만큼 정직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 정직하지 않은 사람에게 어? 어떻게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를 맡겨요? 그 다음에 능력이 없는 자에게 어? 한 달란트 받으면은 그거를 세 달란트로, 여섯 달란트로, 어? 예, 어? 열두 달란트로, 백 달란트로, 천 달란트로 그렇게 어?
번영하게끔 하는 이윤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는 아, 이게 요셉이 어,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의 지혜로운 능력, 그 다음에 그의 어떤 정직성으로 인해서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됐구나. 형통한 삶의 비결이 여기에 있구나. 아유, 또 다시 우리는 실망. 아유, 저희는 그렇게 정직할 수도 없고 더군다나 이렇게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어요. <laughs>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요셉이, 아, 아, 보디발 장군이 요셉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재산과 어떤 집안 관리와 모든 걸 다 맡길 수 있었던 건 단지 어, 요 정직함과 지혜로운 능력, 어떤 경영의 능력, 여기에 한 발 더 나가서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이게 뭐예요? 이게 오늘 그 주인의 아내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뭐라고 얘기해요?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고 주인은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으나 오직 한 사람, 당신은 금했습니다. 왜? 당신은 그분의 아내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이게 어떤 모습이에요? 요셉의 어떤 요, 어, 성찰적인 요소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자는 의로운 자들이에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 집에서 가장 큰 자로서 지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지 않았어요. 불의하지 않았어요. 주인의 자리를 넘보지 않았어요. 주인의 아내를 넘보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자기의 자리를 지켰다는 거예요. 그게 곧 분별력입니다. 나의 자리, 나의 위치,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충만하게 최선을 다하지만 그렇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정확한 경계선, 분별력을 가지고 의를 지키는 거, 이게 요셉이 고난에서 형통으로 가는 비결이었다. 그냥 오늘날 생존 경쟁, 뭐 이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뭘 성취하려고 그러고 성공하려고 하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거는 고난의 연속이고, 어, 기, 기만과 거짓의 연속이고, 불화와 싸움과 갈등과 어, 살인만이 판을 치는 그런 세계 속에서, 그런 사회 속에서 요셉의 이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게 합니다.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경계선, 분별력을 가지고 지혜롭게 판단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분명하게 경계선을 짓고 있다. 그래서 오늘의 설교 제목은 형통을 부르는 분별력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기준 그리고 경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내게 허락된 일과 내게 금해진 일들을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여러분들 삶 속에서 내게 허락된 일은 무엇이고 내게 금해진 일은 무엇인가 분별하고 계십니까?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분명하게 기준을 가지고 계십니까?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어도 하지 말아야 하며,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해야 하며 정직하고 의롭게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요셉의 삶은 어떻게 보면 고통의 연속이었지만 그는 그 속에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분별력을 가지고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지 않았기에, 의를 지켰기에, 경우에 합당한 삶을 살았기에 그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꿈, 그 하나님의 뜻, 섭리를 이루어 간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궁극적인 약속이 있고요. 궁극적인 섭리가 있어요. 섭리는 우리가 모르나, 모르나 그 섭리 가운데 허락하신 약속을 소망하면서 현재의 삶이 힘들고 어렵든지 간에 또 기쁘고 감사하든지 간에 항상 우리의 분별력, 어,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분명하게 지키고 어, 늘 의롭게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고맙습니다.